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차 부등식의 활용 중에서 연속하는 수에 대한 문제에 대해 문제를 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세 번째 유형 문제를 풀어볼게요. 문제를 보면 연속하는 두 홀수가 있습니다. 작은 수의 네 배에서 삼을 더한 수는 큰 수에서 오를 뺀 수의 여섯 배보다 클 때 이를 만족시키는 가장 큰 두 홀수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일차 부등식의 활용 문제를 풀이하는 순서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순서는 미지수를 정해주는 것입니다. 미지수를 정한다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문제에서 구하려는 것을 미지수 x로 놓는다는 뜻입니다. 문제에서 구하려는 것은 문제 맨 마지막 부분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문제 맨 마지막 부분을 보면 가장 큰 두 홀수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가장 큰 두 홀수가 바로 미지수가 되는 것이고, 그럼 미지수가 두 개가 생깁니다. 이렇게 연속하는 수에 대한 문제는 미지수가 한 개일 수도 있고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연속하는 두 홀수나 두 짝수를 미지수로 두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방법은 작은 수를 x로 두고 큰 수를 x 더하기 이로 두는 겁니다. 그 이유는 자연수 중에서 연속하는 홀수를 작은 수부터 써볼게요. 그럼 일, 삼, 오 순으로 수가 커지겠죠. 그럼 연속하는 두 홀수는 이씩 커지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작은 수를 x로 두면 연속하는 큰 수는 x 더하기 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연수 중에서 연속하는 짝수도 가장 작은 수부터 써보면 이, 사, 육 순으로 커지겠죠. 그럼 짝수도 수가 이씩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작은 수를 x 빼기 이로 두고 큰 수를 x 빼기 이보다 이 큰 x로 두는 것입니다. 어느 방법을 사용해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가장 큰 두 홀수를 x와 x 더하기 이로 둘게요. 자, 이렇게 미지수를 정했다면 두 번째 순서는 일차 부등식을 세우는 것입니다. 일차 부등식을 세운다 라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x를 사용하여 일차 부등식을 만들어 준다는 뜻입니다. 일차 부등식을 세울 때 문제를 끊어서 읽어보면 쉽게 만들 수 있는데요. 문제를 한번 끊어서 볼게요. 연속하는 두 홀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연속하는 두 홀수를 x와 x 더하기 이로 두었고요. 다음 작은 수의 네 배에서 삼을 더한 수는에서 한번 끊어주세요. 여기까지가 좌변이고 작은 수는 x인데 작은 수의 네 배에서 삼을 더했다고 했으니까 사 엑스 더하기 삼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 큰 수에서 오를 뺀 수의 여섯 배보다에서 한 번 더 끊어줄게요. 여기까지가 우변이고 큰 수는 x 더하기 이인데 x 더하기 이에서 오를 빼고 이 수의 여섯 배라고 했으니까 괄호하고 육을 곱해주는 거예요. 클 때에서도 한번 끊어주고 이 크다 작다가 부등호가 되는 것입니다. 누가 더 크냐면 좌변이 더 커요. 그래서 부등호 방향은 이렇게 됩니다. 방금 살펴본 내용으로 일 차 부등식을 만들어 볼게요. 좌변은 사 엑스 더하기 삼이고 우변은 괄호 열고 x 더하기 이 빼기 오 괄호 닫고 곱하기 육이고요. 부등호 방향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일 차 부등식을 세웠다면 세 번째 순서는 일 차 부등식을 풀이해 주는 거예요. 일 차 부등식을 풀이한다는 뜻은 좌변은 x만 남기고 우변은 상수만 남기라는 뜻입니다. 그럼 먼저 우변의 괄호안을 정리해 줄게요. 그럼 좌변은 그대로 써주시고 부등호 방향 그대로 괄호와 수의 곱셈에서 곱셈기호 생략할 수 있는데 곱셈기호 생략할 때 수를 먼저 쓰고 괄호를 다음에 써주는 거예요. 곱셈기호 생략하면 육 괄호 열고 x, 이 빼기 오는 오가 더 크니까 오의 부호인 마이너스가 되고 오 빼기 이는 삼이 돼서 빼기 삼이 되는 것이고요. 괄호 닫고 이제 분배법칙 사용하여 우변 괄호 풀어줄게요. 좌변은 그대로 써주시고 부등호 방향 그대로 분배법칙 사용하면 육 엑스 빼기 십팔이 되고 이제 x항은 좌변으로 이항하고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해 주겠습니다. 여기서 이항이 무엇이냐면 한 변에 있는 항을 부호를 바꾸어 다른 변으로 옮겨주는 것을 이항이라고 합니다. 그럼 좌변의 사 엑스는 그대로 써주시고 우변의 육 엑스는 부호를 바꾸어 좌변으로 옮겨주면 빼기 육 엑스가 되고 부등호 방향 그대로 이항한다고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습니다. 우변의 마이너스 십팔은 그대로 써주시고 좌변의 더하기 삼 부호를 바꾸어 우변으로 옮겨주면 빼기 삼이 되는 거예요. 이제 양변 정리해 줄게요. 좌변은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 부등호 방향 그대로 우변은 마이너스 이십일이 되는 것이고요. 이제 양변을 x의 계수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풀이가 끝입니다. 좌변도 x의 계수 마이너스 이로 나누고 양변을 x의 계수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뀝니다. 그 이유는 부등식의 성질 중에서 같은 음수를 좌변과 우변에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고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거 조심하세요.
우변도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줄게요. 그럼 좌변은 마이너스 이 나누기 마이너스 이는 일로 x만 남고 부등호 방향 그대로, 우변은 이십일은 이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눗셈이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경우 나눗셈의 몫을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나눗셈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은 나눗셈 기호를 기준으로 왼쪽 수가 분자, 오른쪽 수가 분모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음수 나누기 음수는 양수고 몫을 분수로 나타내면 오른쪽 수 이가 분모, 왼쪽 수 이십일이 분자가 돼서 이분의 이십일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장 큰 두 홀수를 구해야 하는데 홀수나 짝수는 정수입니다. 이렇게 일차 부등식의 해가 가분수로 나온 경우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해를 찾기가 쉽습니다. 그럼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어 줄게요. 먼저 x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방법은 분자를 분모로 나누어 줍니다. 그럼 이십일 나누기 이는 이, 일은 이, 다음 자리 내렸는데 나눌 수 없으니까 몫에 영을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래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눌 수 없다면 몫에 영을 써주는 겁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그럼 나누었을 때 몫이 자연수 부분이 되고 분모는 바뀌지 않고 그리고 나머지가 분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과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대분수로 바꾼 다음 x가 될 수 있는 값을 찾아주세요. 십과 이분의 일은 십보다 이분의 일 큰 것으로 x가 될 수 있는 값은 십, 구, 팔로 십 이하인 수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여기서 조심해 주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가장 큰 두 홀수잖아요. 그래서 십은 안 되고 가장 큰 홀수는 구가 됩니다. 따라서 x는 구고 연속하는 두 홀수 중에서 작은 수가 구니까 큰 수는 구보다 이 큰 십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마지막 순서는 내가 구한 해가 맞는지 확인해 주는 거예요. 확인하는 방법은 내가 처음 만든 부등식에 내가 구한 해를 대입해서 맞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문제에서 가장 큰 두 홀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내가 구한 홀수보다 이 큰 십일과 십삼도 대입해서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먼저 두 홀수가 구와 십일인 경우부터 확인해 볼게요. x에 구를 대입하면 좌변은 사 곱하기 구 더하기 삼 부등호 방향 그대로, 우변은 괄호 열고 십일 빼기 오 괄호 닫고 곱하기 육으로 좌변 계산하면 삼십구고 부등호 방향 그대로, 우변은 육 곱하기 육은 삼십육으로 삼십구는 삼십육보다 크니까 이 값은 맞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두 홀수가 정답보다 이 큰 십일과 십삼일 경우도 알아볼게요. x에 십일을 대입하면 좌변은 사 곱하기 십일 더하기 삼 부등호 방향 그대로, 우변은 괄호 열고 십삼 빼기 오 괄호 닫고 곱하기 육이고, 좌변 계산하면 사십칠이고 부등호 방향 그대로 우변은 사십팔이 됩니다. 사십팔은 사십칠보다 큰데 작다고 했으니까 이 값은 해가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구와 십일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